네, 그러면 이렇게 또 우리 캠프를 방문해 주신 이낙연 대표님으로부터 먼저 좀 격려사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아니, 먼저 좀.
아니요,
야, 이 선거 사무실 문화가 달라요. 이 시민 중심이랄까, 손님 중심이랄까, 이게, 당연히 제가 오면 우상호, 우상호 이럴 줄 알았더니 느닷없이 이낙연, 이낙연 사람, 혼을 빼놓고 계시는데, 이러한 그러니까 우상호 캠프가 이낙연을 연호해서 헷갈리게 하는 것, 이런 작용을 상호작용이라고 해요. 우리 우상호 동지는 꿈, 운치, 전략, 태도 이 네 가지를 고루고루 갖춘 정치인이에요. 보통 한쪽이 강하면 딴 쪽이 약하거든요. 꿈이 많은 사람은 전략이 없게 마련이고 전략이 많은 사람은 운치가 없는데 또는 전략이 많은 사람은 태도가 좀 거칠거나 이런데 우리 우상호 동지는 어떤 때는 꿈 많은 문학 청년 같고 어떤 때는 운치 있는 풍류.